안녕하세요, 운섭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름다운 금강을 떠나서 오늘은 제가 섬진강으로 나와 있습니다. 오래간만에 순창 호피석을 찾아보려고 이쪽 섬진강가에 나와 있고요. 햇살이 굉장히 뜨거운 날입니다. 바람도 굉장히 거세고요. 그러나 또 호피석을 한번 찾아보려고 이곳에 시간을 내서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이곳에서 한번 탐석을 해보겠습니다. 사실은 제가 영상에 다 담지는 못했지만 그동안 제가 순창을 다녀가지 않은 것은 아닙니다. 가끔씩 나와서 탐석을 하고 갔는데 딱히 영상에 담을 만한 친구들을 만나지를 못해서 왔다가 탐석만 하고 그냥 돌아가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지금 호피석 한 점을 조금 작은 것 같은데 한 점 발견을 했기 때문에 일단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실까요? 자, 이게 지금 호피석 같은데요. 제가 물을 뿌렸는데 벌써 좀 다 말랐습니다. 호피석이 살아나죠? 자, 여기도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어디 있었는데 이쪽 어디에서 제가 호피석 똥가리들 발견을 해서 지금 봤는데 이게 뭐 너무 미세해 가지고, 아, 여기 있다. 이것도 지금 호피석으로 보여요. 또 호피석으로 보이죠? 이석 계열인데 여기 보시면 호피석인 걸 알 수 있겠죠? 똥가리긴 하지만 수마는 잘 됐습니다. 이 친구도 호피석으로 보이는데 이렇게 봐서는 잘 모르겠죠? 뒤쪽을 보면 호피석 같긴 한데 뭐 제 구미를 당길 만한 그런 친구는 아닌 것 같아요. 자, 이 친구는 호피석이 확실합니다. 자, 요거는 봤으니까 요거 한번 캐볼까요?
자, 요게 지금 호피석인데 아주 작을까요? 또 막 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어? <laughs> 바로 들립니다. 자, 물 한번 맞아보세요. <laughs> 귀엽죠? 야, 호피석 맞네요. 뭐 특별하게 향은 없지만 그래도 정말 보기 힘들다는 순창호피석입니다. 옛날 같으면 요것만 봐도 <laughs> 정말 돌신님 찾고, 뭐 돌신님이 운섭이를 얼마나 이뻤는지 아시죠? 알 것 같은데, 이제는 그렇게 하면 욕먹을 것 같아서 <laughs> 차마 못하겠습니다. 여기는 순창 읍내로 들어가는 곳인데요. 이쪽에서 저도 이쪽은 지금 처음 와봐가지고 정확하게 장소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러나 이렇게 일단은 스타트를 했으니까요. 이쪽에서 순창호피석을 찾아보겠습니다. 잠시 오겠습니다. 이렇게 넓은 돌밭이 있는데요. 좋습니다. 저는 지금 그늘에 앉아서 잠시 쉬고 있습니다. 너무 땀이 나가지고 뭐 등 쪽에서 땀이 줄줄줄 흐릅니다. <laughs> 지금 여기 와가지고요, 이렇게 <laughs> 장화도 지금 벗어놓고요. 쉬고 있습니다. 배낭도 여기다 좀 벗어 던져놓고, 힘드네요. 제가 호피석을 지금 찾으러 왔는데 역시 만만치 않습니다. 이곳은. 도전정신을 많이 자극을 하긴 하는데, 진짜 기운 딸리네요. <laughs> 지금 똥가리 석점 보고 그 이후로는 지금 뭐 한 점도 못 봤거든요. 옛날에 그 처음에 제가 호피석 취석하러 다닐 때 금강에서 탐석하던 그런 기억이 나네요. 그때는 작은 것만 봐도 정말 좋았고 그랬었던 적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돌의 질을 따지기 시작했고, 그리고 좀 더 시간이 지나니까 향을 따지기 시작했고, 그러다 보니 대작들도 간간히 나오고, 물론 뭐 명품들은 아니지만 그래도 찾기 힘든, 보기 힘든 그런 돌들도 찾고 그랬거든요.
아마 저는 순창 호피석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똥가리를 보지 못하면 절대 큰 거를 만날 수 없고, 또 그게 눈에 익지 않으면 아마 찾기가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도 작은 똥가리들이라도 이렇게 하나씩 보이니까 그나마 다행입니다. 여기서 이제 휴식을 다 취했습니다. 이제 몸에 난 땀도 대충 다 말랐고요. 제 장화도 지금 이렇게 <laughs> 쭉 늘어져 있습니다. <laughs> 와, 이걸 신고 지금 이 돌밭, 뜨거운 돌밭으로 왔으니 얼마나 안쪽에서 땀이 나겠습니까? 시원한 물속으로 들어가고 싶은데 여기는 물탐이 그렇게 만만치가 않아요. 그리고 물탐을 이쪽에서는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물탐은 되도록이면 안 하고 있고요. 저기 아래쪽으로 한번 천천히 내려가 보겠습니다. 내려가면서 또 나오면 다행이고, 안 나오면 뭐 영상 뭐 이거 또 버려야죠. 뭐 어떻겠습니까? <laughs> 여기 오면 좀 특이한 돌이 하나 있어요. 이런 돌들인데요. 이게 굉장히 강한 돌이거든요. 근데 이제 너무 강하다 보니까 향이 좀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게 엄청 이 돌이 많아요. 여기도 있고 뭐 겁납니다. 이게 이런 돌들이. 소리도 엄청 강한데 향이 안 나와요. 향이. 그래서 이게 좀 특이하긴 하더라고요. 자, 이런 건 이제 청석 계열인데 수마가 잘 됐죠. 자, 운섭이는 이제 휴식을 다 취했으니까 한 번 더 또 찾아보겠습니다. 네가 이기냐 내가 이기냐 어디 한번 해보자. <laughs> 자연을 이길 수는 없겠지만 도전 정신을 자극하는 돌밭입니다. 자, 운섭이 잠시 오겠습니다. 네, 저는 포인트를 이동을 했습니다. 돌밭에서 너무 돌이 안 보여 가지고요. 물탐을 한번 해볼까 하고 지금 이쪽으로 포인트를 이동을 했습니다. 자, 여기 와가지고 제가 물속에서 작지만 호피석 한 점을 발견을 했습니다. 자, 바로 보여드려 볼게요. 여기 보이시죠? 아, 진짜 반갑습니다. <laughs> 와, 정말 이거 한 점 찾기가 이렇게 어려워서 이거 어디 해먹겠습니까? 아, 작네요. 아, 작아도 이쁘죠? 와, 정말. 와, 아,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이 자리를 저에게 안내해 주신 점묘화님이라고 유튜버님이 계세요. 우리 슬라마님이라고 그분하고 이렇게 누님 동생, 친누님 동생이라고 제가 들었는데 그분이 여기를 알려주셔가지고 제가 급하게 지금 이쪽으로 한번 이동을 했습니다. <laughs> 점묘화님 감사합니다. 충성. <laughs> 와, 덕분에 소품이지만 너무 멋집니다. 이런 행운을 제가 누립니다. 너무 이쁩니다. <laughs> 그냥 웃음밖에 안 납니다. 지금 몇 시간을 지금 돌다가 한 점을 못 찾고 지금 제가 이쪽으로 지금 이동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해도 거의 다 넘어가 가지고 뭐 탐색할 시간도 없습니다. 그래도 여기 와서 다행입니다. 이렇게 한 점이라도 볼 수 있어서요. 자, 이거는 또 뭘까요? 차돌인가요? 어디 한번 볼까요? 이건 뭐냐? 미석 같은데? 야, 이거 느낌이 호피석 같은데? 깜짝을 했네. 자, 이건 아니고 한번 캐보겠습니다. 자, 주변에 돌을 정리를 하고. 이거 호피석 같은데? 느낌이? 오, 크다, 사이즈가. 근데 호피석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laughs> 아, 살 떨려. <laughs> 자, 먼지야 내려가 봐라. 야, 이게 호피석인가요? 야, 이거 한번 캐봐야 되겠네. 잠깐만, 이거는 이쪽에다 잘 놓고. 이 미석 호피석 같은데, 이거 아무래도 호피석이면 다행이고 아니면 뭐 꽝이죠. 아이고, 아이고, 이게 꿈쩍을 안 합니다. 이거 상당히 크네요. 오, 오, 대박. 호피석 같은데? 자, 이거는 제가 캐서 한번 영상을 다시 찍겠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는 지금 호피석이거든요. 자, 대물이 하나 나올지 잠시 후에 오겠습니다. 네, 이제 해가 완전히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탐색을 마치고요, 집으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제가 아까 <laughs> 엄청나게 흥분해서 캤던 돌은 호피석이 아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죽을 죄를 졌습니다. 저도 엄청 긴장하고 캤는데 호피석이 아니고 잡석입니다. 잡석. 아, 정말 속상해가지고.
아, 정말 아쉽습니다. 여기 와가지고 그래도 한 점 보고 철수를 할 수 있게 돼서 그나마 다행입니다. 이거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아우, 색깔이 너무 이뻐가지고. 자, 이렇게 한번 보자. 아이고, 제가 더 숙여야 되는데 힘드네요. 이렇게 바위 하나가 볼록 튀어나온 것처럼 보이죠? 색깔도 상당히 특이하고요. 석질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서 취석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모양이, 형이 상당히 매력적입니다. 여기 이렇게 평원도 이렇게 딱 졌고요. 이 봉우리가 너무 멋지게 올라가 있습니다. 자, 요거 감상하시고요. 운서비는 그만 철수를 하겠습니다. 자, 순창의 섬진강가에서 지금까지 운서비의 얼렁뚱땅 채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작품으로 찾아뵐게요.